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네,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어, 자, 일단 왜 상쳤는지를 아셔야지 패턴을 계속 공부하셔야 돼요. 자, 왜 상쳤는지. 자, 이런 거 봐요. 이거 말도 안 되게 올랐는데 벌써 봐요. 이렇게 올랐는데 요만큼 더 올랐죠. 이거 뭐예요? 일 파, 이 파예요. 삼 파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따지면 더 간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디서, 어디서 잡았어야 되냐? 여기서 잡았어야 돼요. 최소한 여기서 잡았어야 돼요. 아니면 여기서 최소한. 거래량이 점점 떨어지고 사람의 흥미가 떨어질 때쯤, 음, 이거 이렇게 근데 많이 간 거는 사실 들어가기 무섭죠. 예, 아무리 그렇다 치더라도. 자, 오늘은 이렇게 상한가 친 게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 이유 뭐예요? 제가 바로 전 시간에 얘기했죠. <clears throat> 이거 보세요. 무조건 거시경제 보셔야 된다니까요. 이 제가 그 책을 읽었어요. 예전에 주식 한창 공부할 때 그 미, 그 일본에서 되게 유명했던 뭐 그때 누구였지? 되게 주식으로 되게 유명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책을 낸 사람이 있었는데 백만 원으로 몇 천억인가? 뭐 이렇게 해서 주식 부자 된 사람이 있어요. 백만 원인가 뭐 오백만 원이었나 하여튼 그 사람이 책을 냈는데 그 사람 책에는 뭐만 돼 있냐면요, 차트 문제만 엄청 많아요. 맞히는 거. 그런 책이 있어요. 근데 뭐냐, 중요한 건 뭐냐, 항상 그 문제에는 그 전체 그 거시경제, 그러니까 코스닥, 코스피 그 주가 지수 분석과 함께 종목 분석이 같이 들어가요. 무조건. 이게 내가 여기까지 이미 많이 먹었어요. 아, 그러면은 아 그래 오늘은 팔자. <clears throat> 팔자 하고 손절은 무조건 지키셔야 돼요. 팔자 하고 요 약세 패턴에서 그냥 현금으로 보유하셨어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손절이 났죠. 손, 어? 손해가 나잖아요. 그 이게 제 생각에 여기를, 여기가 지금 십오 일선이고 여기가 삼십삼 일선이니까 삼십삼 일선에 닿을 때 내가 매수하자. 이런 그 규칙이 있었어야 돼요. 여기 다 팔고 현금화해서 여기서, 여기서 매수하자. 여기서 한 종목을 한 다섯 개를 사가지고 다섯 개, 여섯 개 샀는데 거기서 한 오십만 원씩만 사고 좀 더 떨어지고 요 선에, 요 선에 닿을 때, 요 볼린저 밴드 하단 닿을 때 한 번 더 사자. 아니면 다음 어디예요? 오십육 일선이죠. 여기서 한 번 더 분할 매수. 여기서 만약에 오십, 오십만 원씩 여섯 종목 샀는데 여기서 백만 원씩 그 여섯 종목에 다시 주-, 투자하자. 이런 마인드로 가셔야 돼요. 이 지수를 꼭 보셔야 된다니까요. 이때는 무조건 웬만한 거 골랐으면 다 올라갔었어야 돼요. 지금 보세요. 지금 아작이 났죠. 이거 다섯 아작까지는 아니, 어쨌든 상승 차트라 막 아작은 아니에요. 하락 차트는 아니잖아요. 이때는 진짜 아주 죽어났을 거예요. 제가 왜 방송을 다시 시작한 줄 아세요?
다시 시작이 아니라 이제 다 시작하기 시작한 게 뭐냐면, 아, 이제 최소 박스권 아니면 상승 추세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면은 이럴 때 투자를 해야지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나도 그렇다 뭐 이런 생각을 해서 하게 된, 된 거예요. 근데 저는 볼 줄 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하니까 지금도. 자, 일단 볼게요. 이거 저 언제 드렸어요? 이거 지, 저 사월 삼일 날 방송 어디 갔어? 자, 이거 사월 삼일 저 이때 드렸어요. 지금 어때요? 오늘은 파셨어야 돼요. 이게 파는, 이, 이 꼬리가 파는 거예요. 오늘은 파셨, 더 가더라도 욕심 안 부리고 파셨어야 돼요. 오늘은. 네. 이 정도면 파셨어야 돼요. 제가 이때 드렸어요. 이, 이때쯤에. 이때쯤에. 자, 뭐 이런 식이에요. 어, 다른 것도 뭐 있는데 제가 근데 지금 안 드리, 드린 거 중에 막 한번 볼게요. 제가 그래서 지금 솔직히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있어요. 지금 저를 원망하시는 분들도 만약에 보신 분이 있으시면 있으시겠지만 저는 손절가 지키세요. 그냥 지키세요. 손절가 지키시고 수익 나는 거 분명히 추가로 저 많이 드렸어요. 저 보-, 볼까요? 간단하게. 저 이거 십이일 날 드렸죠. 제가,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뭐예요? 저 사기꾼이 아니라는 걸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요. 십이일 날 드렸어요. 십이일 날. 자, 이거 이만큼 먹었죠? 저 이거 분명히 수익 드렸어요. 제가 이거 그대로 놔둔 이유 뭐예요? 난 수익을 줬다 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요거 하나 망, 요거 하나 지금 손절가가 이백이십사 일선이라고 해서 아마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여기까지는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거 혹시 손절하셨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 제가 언제 했어요? 십이일 날 여기서 드렸죠. 근데 이렇게 떨어져서 요, 요만큼 떨어졌으면 얼마예요? 지금 요, 여기서 드렸으니까 한 구천사백 원에서 구천 원이면 그래도 여기서 복구했을 거예요. 이 정도면 충분히 복구하다 수익 상태예요. 저 이거 언제 드렸어요? 십이일 날. 이때 드렸죠. 이만큼 드렸어요. 최소 육 퍼센트예요. 어, 이 육 퍼센트가 뭐야? 아, 육 퍼센트는 되겠어요. 어, 그죠? 자, 이거 언제 드렸죠? 십이일 날. 이때 드렸죠. 이만큼 드렸어요. 자, 십이일 날 드린 종목, 십이일 날 드린 종목 전체적인 수익률 어때요? 제 생각인데 한 팔, 구 퍼센트는 드렸어요. 며칠 사이에. 십삼 일 볼까요? 제가 이거를 십삼 일 날 드렸는데 언제예요? 십삼 일? 십삼 일 날 드렸네. 이때 드렸어요. 이때, 이때.
이때 드렸어요. 이때. 당연히 나올 줄. 근데 연, 연일, 연장이 이렇게 됐죠. 제가 이걸 드린 이유는 사실은 거래량이 이렇게 이거보다 사실 더 많이 나오고 양봉이 더 길게 떴었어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약간의 실수긴 해요. 이걸 버리셨, 아마 이것도 손절 치셨을 거예요. 아마 요즘에 바로 손절을 치-, 손절 치시는 건 치셔야 돼요. 근데 이거 갖고 계셔도 되긴 해요. 추세가 바뀌었죠. 요즘 매집하는 중이에요. 지금 보니까. 예, 이 정도면 매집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거래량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떨어졌죠. 근데 지금 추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상관은 없긴 해요. 들고 계신 분들도 갖고 계시면 올라갑니다. 매물대는 이미 뚫었어요. 어, 이, 이평선 다 벌어졌죠. 이만큼. 결국엔 이 꼴이 났지만 이렇게 올렸죠. 갖고 계셔도 돼요. 만약 손절 안 치셨으면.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언제 드렸어요? 십삼 일날 드렸죠. 자, 이만큼 먹었어요. 다음날 십구 퍼센트 먹었어요. 말해 뭐예요. 지금 이렇게 다 떨어, 제가 이거 괜히 날짜 써놓는 게 아니에요. 십삼 일날 드렸어요. 지금은 많이 떨어졌죠? 요것도 근데 제 생각에는 최대 사실 여기까지는 봐야 돼요. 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보시고 아니면 손절하셨어도 돼요. 이거는 갭, 갭 좀 기준봉이 좀 애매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건 제 탓이에요. 뭐 일단은 손절하셔도 지금 당장 뭐 내일 모레라도 손절하셔도 돼요. 지수 좋아지면 다시 올라오긴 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왜 제가 왜냐면 왜 자꾸 왜냐면 하면 어때요? 추세는 아직, 아직 상승이에요. 이거 이렇게 쌍바닥 찍고 <laughs> 지지하고 올라가잖아요. 이거 분할 매수해서 그냥 들고 가셔도 돼요. 어. 근데 어, 어때요? 지금 현우산업? 제가 언제 드렸지? 십삼 일날 드렸죠? 어. 십사 일날, 십삼 일날 드렸으니까 십사 일날 많이 사셨, 사셨겠죠? 시가에 뭐 사셨어도 뭐 조금 먹, 먹었다가 뺐을 수도 있어요. 일, 이 퍼센트. 아예 손해는 아니었다. 솔직히 말해서 욕심 안 부렸으면. 예, 저건 잠깐 앱하고 이거 언제 드렸어요? 이때 드렸죠? 이게 손절가 나왔네요. 아, 여기서 분할 매수해서 여기 제가 손절하라고 했을 거예요. 이거 아마 아직 손절가 안 나왔죠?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해. 이건 추세를 바꿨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이것도 그냥 추세를 그 기준봉을 추세가 바뀌는 순간이 잘못된 건데 추세를 바뀌지 않았어요. 이것도, 이것도요. 이것도 이거 언제 드렸어요? 십삼 일날. 언제? 십삼 일. 어, 요, 여기서 계속 막히네. 근데 이 매집하는 상황이라 어. 손절은 이때 손절하셨어도 돼요. 이거 얼마 안 잃었어요. 요, 요 정도는.
요건, 요건 이제 내가 분할 매수 하라고 했어요. 요렇게 떨어질 거니까 분할 매수 하시라고. 저는 여기를 뚫었으니까 여기까지는 보고 있다. 자, 이거 볼게요. 아, 이것도 잘못 드렸나? 이거 십사 일날 요만큼은 먹었어요. <laughs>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요건 좀 제가 좀 착각이긴 했네요. 그래서 뭐 추세는 뭐 여기서 박스권을 뚫어서 들어 올렸으니까 추세는 바꾼 거긴 맞아요. 그죠? 이것도 들고 가셔도 되긴 해요. 만약 물려 계셨어도. 여길 깨지 않는 이상. 여기가 여기, 여길 깨지 않는 이상. 못 기다리실까봐. 자, 이거 십사 일날 이때 드렸어요. 근데 요, 요, 여기서 먹었으면 조금 먹었겠죠? 살짝. 여기서 요만큼. 그죠? 그리고 또 있어요. 이거 제가 십사 일날 드렸어요. 자, 요것도 여기서 팔았으면 어때요? 칠 퍼센트 먹었죠? 그죠? 칠 퍼센트. 여기서 만약에 전에서 손실 봤더라도 제가 드린 거 지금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이것도 어때요? 이거 제가 십사 일날 드렸어요. 저 이때 드렸죠. 지금 어때요? 이만큼이 올랐어요. 제가 드린 거 수익 보셨으면, 그러니까 손실 본 거 손절했다 치더라도 수익이 훨씬 많아요. 그죠? 똑같은 돈을 많이 투자했으면. 이거는 아, 여기를 벗어났으니까 버리, 버리셔도 돼요. 이 지수, 지수가 너무 안 좋았어요. 확실한 양봉이 있었을 때, 이, 전 추세를 바꿨기 때문에 드리긴 한 거예요. 이백이십사 일선도 뚫었고 추세를 바꿨기 때문에 드렸는데 이거 그냥 지수 그대로 똑같이 무너졌죠. 이 정도. 근데 저는 아직은 버리기에는 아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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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냐하면 한 번 이백이십사 일선에 닿고 두 번 닿고 세 번 닿고 점점 닿고 닿고, 근데 이 봉이 이백이십사 일선 뚫잖아요. 그죠? 저는 여기 지나면 손절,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손절하세요. 여기 손절. 그래도 다 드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거 언제 드렸어요? 이거 분할 매수 하라고 했어요. 저 분명히 분할 매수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오늘 올랐죠. 요 정도. 자, 요거 요것도 제가 언제 드렸어요? 십칠 일날 드렸네요. 분할 매수 하라고 했어요. 이것은 분할 매수, 분할 매수. 여기가 저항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서 사시고 여기서 사셨어도 돼요. 뭐 이렇게 끝에. 아직, 아직 살아있죠? 언제 드렸어요? 이때 드렸어요. 이만큼 먹었어요. 얼마예요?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칠백구십 원. 저 앞에 거 손실난 거 손실 털어도 여기서 다 이미 메꿨어요. 그죠? 똑같이 했으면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드린 거 결국에 여기까지 올렸죠. 이것도 이것도 신기해. 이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결국 종가는 올렸어요. 지금 언제예요? 오늘 매수예요. 오늘 이런 건 오늘 매수했었어야 돼. 추세를 다시 바꿨으니까 하락 추세를 떨어뜨리는 거긴 한데, 아, 이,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요, 여기서 만약에 매수해서 다음날 매수해서 조금 오르면 그냥 파셔야 돼요. 이게 좀 애매하네요. 네, 파셔도 돼요. 자, 이것도 저는 다음날 드린 다음날 요만큼 얼마예요? 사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 드렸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드린 다음날 이십오 퍼센트 드렸어요. 제가 이거 왜 설명하냐면요, 제가 드린 거 지금 아까 알에프쌤인가 그거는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를 드렸어요. 제가 한 백 퍼센트? 거의 그래요 지금. 만약에 계속 들고 있었으면. 제가 언제 팔라고는 말씀 안 드렸으니까. 이게 다 조금씩 조금씩, 예를 들어 다 제가 드린 종목 오십만 원씩만 샀었어도 지금 무조건 이익이에요. 좀 더 확실한 거 드릴게요 다음에. 이것도 다음날 육 퍼센트 먹었어요. 이것도 충분히 먹었어요. 이게 오늘 많이 떨어졌죠. 근데 언제요? 여기 선에 닿죠? 오늘 매수, 오늘 매수하셨어야 돼요. 제 생각에는. 들어 올렸는데 오늘 매수하셨으면 나쁘지 않았어요. 아직 손절가 안 왔어요. 종가가 여기서 끝났는데. 이것도 십구 일날 드렸어요. 이게 십구 일이요? 아, 이게 지수, 지수 똑같이 따라가네. 예. 걔 메꾸고 가네요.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손절 여기 잡으세요. 여기. 요, 여기가, 여기가 지지네. 여기 지지. 여기 떨어지면 이것도 지수가 결, 결국엔 지수 따라가요. 어쩔 수 없다니까요. 이것도 분할 매수해서 제가 이거 이때 드리고 분할 매수해서 요 기준봉 따라서 요렇게 분할 매수하라고. 요거 이탈하면 손절이요. 아직 살아있어요 다. 요것도, 요건 사실 어떻게 들었는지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여기까지는 봅니다. 아, 손절은 여기.
최대는. 그죠? 그리고 아직 나쁘지 않다. 자, 요거는 여태까지 했던 거 다 알려드린 거고, 어, 사실 지금 지수가 두 번이나 떨어졌죠. 매수할 때예요. 한 번, 그러니까 분할 매수식으로인데, 현금이 만약에 내가 천만 원이 있다. 그럼 한 삼백만 원 정도 매수하시면 되죠. 그죠? 할 때. 지금 봐드릴게요. 종목을. 종목 조건 검색. 자, 자, 확실한 거를 드릴게요. 이제 딱 올릴 만한 거. 야, 이거 하나도 안 떴네요. 보이세요? 지수가 이렇게 죽어버리니까 하나도 안 뜨죠. 검색기에. 야, 이거, 야, 이거 하나 떴는데, 이거는 볼게요. 주식으로. 한농화성. 자, 이런 게 사실 눌림목 매매인데 이거 찾기 힘들죠. 거래량이 없어요. 이렇게 한참 점점 줄어들, 여기서 한 번 더 올랐으니까 이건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근데 지금 이미 신고가를 갔다. 맞죠? 신고가 갔죠? 아이고야, 이거 눌림목에 매수하세요. 자, 이걸 기준봉 삼으세요. 그럼. 그죠? 이걸 기준봉 삼으세요. 눌림목 여기서 분할 매수하시고 여기 이탈하면 바로 손-, 손절을 깔-, 깔끔하게 하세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샀고 여기서 한 더 밑에서 분할 매수를 해요. 한 요 정도. 그럼 벌써 평단가가 엄청 내려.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그럼 내가 손절을 해도 요 정도만 손절하는 거예요. 요 정도만. 그죠? 요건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세력 마음입니다. 세력 마음. 매물 다 뚫었어요. 이거 하나 가세요. 저 분명히 바로 사라고 말씀 안 드렸어요. 분할 매수. 여기서 한번 사고, 뭐 여기서 한번 사고. 지금 보면은 그럼 좀 바로 못 기다리겠으면 요쯤 한번 사고 지키셔야 돼요. 지키셔야 돼. 요쯤에 한번 사세요. 그죠? 여기, 여기 손절. 한농화성 한번 갈게요. 제가 왜 양봉에, 음봉에 사는 게 맞아요. 사실 지금 양봉이 떴는데 지금 사라는 게 아니라 떨어졌을 때 모아서 나중에 올릴 때 팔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드린 거예요. 등록 새그룹 이삼공사이일 종목 추천. 이거 왜 드렸을까요? 신고가라. 한농화성, 한농화성. 자, 이거는 분명히 제가 방법 알려드렸어요. 어떻게 하라고. 자, 다른 거 볼게요. 여기서 있나? 아, 이런 거. 씨아이테크. 요새는 천 원짜리가 가서.
이건 삼 파가 나왔는데 그냥 반등이에요. 전 더 갈 수도 있는데, 아, 앞에서 이렇게 했는데, 아, 이건 가도 되긴 하다. 외봉이에요, 외봉. 가도 되긴 하네요. 어씨. 근데 확실한 거 드릴게요. 아, 이건 다시 반등 친 거라, 반등 친 거는 다시 또 꼬꾸라질 수 있어요. 휴비츠. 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여기서 매수. 여기까지 보고, 여기 손절. 보이세요? 아, 여기까지도 아니구나. 크게 봐야 돼, 이래서. 분할 매수. 여기 손절. 자, 요렇게. 휴비츠. 매수를, 맨 처음 매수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 뚫었으니까, 아, 요, 요, 여기, 사 분할 하세요, 사 분할. 자, 요렇게. 열 주, 이십 주, 사십 주, 이렇게. 그죠? 어, 손절. 요렇게. 휴비츠 한번 드려볼게요. 거래량이, 어, 나쁘지 않다. 꼴이니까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여기가 첫 매수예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휴비츠 하나 드려볼게요. 적용. 그 다음에 비나텍. 야, 이것도 좋다. 이거 다 요새 신고가가네요. 아이씨. 안 오른 거 음봉인 걸 찾아야 되는데 음봉 찾을게요. 안 되겠다 이거. 아, 이거 뭐야. 이런 것만 나와. 음봉. 너무 음봉 말고. 저 이것도 어, 제가 드린 거 중에 이거 있었죠? 불안해하지 마세요. 이거 설명 안 드렸네? 불안해하지 마세요. 거래량 이거밖에 안 터졌어요. 여기 이 선은, 이 선은 최소한 지지해 주잖아요. 어, 어디서 손절이냐? 손절은 제가 아마 여기쯤 말씀드렸을 거예요. 여기. 여기까지는 안 떨어졌어요. 어. 근데 제가 육천팔백 원인가? 제가 써놨어요. 요, 이게 육천팔백 원인가? 이게 육천팔백 원인가? 시가가 육천팔백 원. 거기, 거기서 손절이요. 손절 어디야? 육천팔백 원. 여기네요. 으, 여기래요. 아이고 씨.
육천팔백 원, 육천육백 원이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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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가. 아이씨, 이거 시가. 예. 분할 매수 하라고 했어요, 저 분명히. 자, 이것도 오늘 많이 떨어졌어요. 언제 샀을 때냐? 떨어질 때. 사실 오늘 샀었어야죠. 오늘 종가에 샀었어야죠, 종가에. 이거 제가 추천했는데 아침에 엄청 떴어요, 바로. 그죠? 다 근데 물렸죠? 이거 어제 추천을 하자마자 다음날 이만큼 올랐어요. 자, 이것도 괜찮고. 자, 몇 개 많이 안 드릴게요. 제가 자꾸 너무 그래 하니까 몇 개 안 드릴게요. 아무거나 차트 괜찮은 거 보자. 자, 이렇게 길게 보고 차트 괜찮은 거 드릴게요. 진짜 괜찮은 거. 종가 베팅으로 가자. 이거 볼까? 아씨, 또 이런 것도 좋네. 아닌데 거꾸로 갔는데. 자, 그럼 딱 봐서 화살표 뜬 거 볼까요? 아이씨. 야, 방향을 틀었죠. 화살표가 계속 뜨네요. 음봉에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삼각수렴에 가까운데? 보이세요? 여길 계속 뚫으려 그래요. 아이고, 계속 올리죠. 성보화학 하나 드려볼게요. 이거 야, 음봉에 사세요. 음봉에 모아가세요. 성보화학, 성보화학. 방향 틀었죠? 음봉에 조금씩 모아가세요. 이런 거는. 아, 뭐 드릴 만한 게 없어. 아이. 어허, 그러면은 자, 아씨. 이 낙폭과대라는 게 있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지금 딱히 눈에 안 보여. 이게 왜 안 보이는지 아세요? 결국에 그 지수를 가기 때문에, 지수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안 보이는 거예요, 자꾸. 이거 추세 바꿨죠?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한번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추세를 바꾼 거니까 요거 음봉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손절 봐드릴게요. 아, 원래 저 증백은 안, 눈, 눈에 너무 안 띄어서 그래요. 지금 생각보다. 아, 이거 드리고 싶은데 한 추, 추가만 해볼게요. 대유 플러스. 이 지수가 안 좋으니까 종목도 안 보여요. 검색기야. 아, 이런 게 너무 많단 말이야. 아니면은 하, 이거 옛날에 다 만들어 놓은 건데 여기, 여기가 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이 엔벨롭에 닿죠. 이것도 사실 금양 잡으셔도 돼요. 이런 거. 야, 이것도 자이걸도 너무 많이 올랐다. 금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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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양 봅시다. 금양. 자, 이렇게 제가 이거 하는 거마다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금양은 지금 사시면 돼요. 올라요. 엔벨롭 닫잖아요. 이 엔벨롭 괜히 있는 거 아니거든요. 닫잖아요. 닫어요, 닫어. 여기선 떨어졌으니까, 아, 그러면은 엔벨롭은 닫는데 지금 이동평균선이 어디까지 왔냐면 이렇게 왔으니까 요거 닿을 때 한번 매수하시고, 그죠? 요거 무슨 선이냐? 파란색이? 어, 이 백십이 일선이구나. 어. 요거 닿을 때 한번, 요거 닿을 때 한번 매수. 지금 매수해, <coughs> 다음날 매수하시고 요거 닿을 때 한번 매수. 손절은 이게 하락 추세다 싶을 때 손절하시면 돼요. 어디냐? 전 여기 그럼 손절 볼게요. 손절. 여기가 지지니까 여기 손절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방법이 다 달라요. 이거 조금씩 모아가라고 했고, 그죠? 요렇게 볼게요. 요것도 바로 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선 다 그려놨어요. 어디 갔어 선? 자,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기준봉이 있으니까 분할 매수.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까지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뚫었으니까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손절. 자, 이렇게 보시면 되죠. 다 이게 그런 게 있으니까 다 달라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